출처를 일부 밝히자면 국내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 우방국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김어준이 우방국 대사관 제보받았다. 우리 이거 잘 알죠? 대사관 얘기 나오면 우린 잘 알잖아. 이거 어디야 어디? 이스라엘 모사드 부정선거 사기꾼 놈들이 원래 김어준이의 사기 선동을 베껴가지고 했잖아요. 그래서 강용석이가 막 김어준 영상 소개하고 이거 보라 그랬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사기를 김어준이 거를 베끼더니 이제 김어준이는 가세연, 강용석, 김세의의 모사드 선동을 또 본따가지고 우방국 대사관에 받았다. 그리고 지 마음대로 지르잖아요. 우방국 대사관이요? 요즘 정보기관 다 죽어날려 그래요. 정보화 시대 때는 정보기관이 솔직히 특별할 게 하나도 없어. 대한민국 대통령이 작업한 거를 우방국 대사관이 알아? 야, 지금 민주당이 막 백팔십 석이고 막 이재명이가 내일 대통령 되는 이러고 있는 판라에 윤석열 정권의 정보가 새 어디로 빠지냐고? 민주당으로 빠지지, 야당에. 오늘 김어준이 얘기 잘했더만, 조국한테. 이재명이가 아웃돼도 어차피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당신 빼줄게. 그러니까 김어준이는 이재명 죽이고 지가 내각제로 먹겠다는 얘기인데 그럴 정도로 민주당의 집권이 확실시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민주당 집권이 확실시 되면은 정보가 민주당으로 새갈 거 아니야. 근데 민주당이 모르는 거를 우방국 대사관이 알아? 자, 봅시다. 우방국이란 나라가 많지도 않아, 한국은. 야, 러시아가 우방국이니까 지금 상황에서 중국이 우방국이야. 어디야, 우방국이. 어찌 보면 지금 일본도 우방국이 아니야. 어? 김어준 입장에서는. 김어준 입장에서 우방국이 어디냐고. 이스라엘이야? 니들 이렇게 이스라엘 좋아해? 엄밀히 말하면 미국밖에 없어요. 미국밖에. 대한민국 대통령실을 도청할 수 있는 나라도 미국밖에 없어. 어디 일본이 도청합니까? 이스라엘이 도청합니까? 도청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밖에 없는데 그때 걸렸잖아. 걸렸잖아, 미국. 걸렸는데 또 했다 칩시다. 미국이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살해하고 북한군으로 위장해서 전쟁을 도발해가지고 미국과 북한을 전쟁을 만들려고 그랬다. 이걸, 이걸 미국 대사관 씨아이에이가 입수했다 칩시다. 그걸 김어준하고 상의합니까? 미국 씨아이에이가 그걸 김어준하고 상의해요. 김어준하고? 김어준이하고 제일 친한 놈 누구예요? 똘마니. 정청래잖아. 정청래는 미국에 들어오지도 못해. 어렸을 때 미국 대사관에 불질러가지고 미국 때 들어오지도 못해. 미국이 딴 건 모르는데요. 미국을 위해하려는 놈들에 대해서는 그건 뭐 철저하게 블랙리스트 관리해서 정청래 죽을 때까지 미국 못 들어옵니다. 그런 놈이 법사 현장에서는 안 되는 건데 김어준이하고 임마 미국에 못 들어온 정청래하고 한편인데 미국이 임마 그 정보를 쥐고 김어준하고 상의하냐고. <laughs> 그거를. 반미 중에 가장 저질 반미 정청래의 맏형인 임마 김어준하고 그걸 상의해? 미국은 임마 그런 정보 받으면 상의 안 해. 미국은. 미국은 그냥 윤석열 체포야.
그 사실관계 전부를 다 확인한 것은 아니라고 전제하고 말씀드립니다. 체포되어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소심한 놈 한번 부추겨 보려고 한동훈이를 사살해? 윤석열이가? 야, 박정희가 지 부하 죽이는데 사살한 적 있냐? 권력자가 지 부하 죽이는데 계엄령 통해 사살을 해?
윤석열이가 한동훈 죽이는 거 가장 쉬운 방법은요. 김건희하고 한동훈하고 문자 카톡한 거 그거 한 개 까면 돼. 계엄군을 동원해가지고 한동훈을 사살한다고? 한동훈이 댓글 공작이나 게시판 공작 가지고 체포하면 되지. 그걸 왜 군대를 동원해? 막 검사, 검사 동원해가지고 한동훈이 구속해오면 끝나는 거지. 내가 주목한 거는 양정철이에요.
조국, 양정철, 김어준의 구출 작전의 목적은 후송하는 부대에 최대한 피해를 주어 북한이 종북 세력을 구출하는 시도를 하였다고 발표한다. 그 과정에서 세 사람의 사살 여부에 대해서는 듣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야, 마 조국이는 지금 감옥 가는 게 확실시 됐는데 지금 대법관하고 대법원장 다, 다 윤석열이가 임명했잖아. 그거 정보 안 들어갔겠어? 막 조국은 감옥이 확정됐는데 막 그걸 왜 체포해 그놈을. 체포하라 그랬다는 열세 명 명단도 난 믿을 수가 없어요. 그것도. 체포 안 해도 이미 끝난 놈들이 천지야. 뭘 체포를 해 근데. 왜 김어준 너하고 조국이랑 양정철이 세 놈이 한꺼번에 체포당하냐? 세 놈이? 세 놈이 한 군데 모여 있었어? 한 팀이야? 김어준 말대로면요. 김어준, 조국, 양정철이가 한 팀인 거야. 그러니까 한꺼번에 체포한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북한군이 너희들 구해준다며 세, 세 놈을. 조국 신당의 판을 짠 놈은 김어준이고 조국은 꼭두각시고 김어준이 하수인이고 그 구상을 실제로 한 놈은 양정철이고 우리가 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총선 때 조국 신당의 정체가 뭐냐? 조국이는 그냥 얼굴 마담이고 실무자가 김어준이고 최고 상황이 양정철이라고 우리가 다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한 패야. 총선 끝나고 어떻게 나왔습니까? 양정철이가 윤석열의 총리나 비서실장 얘기가 정식으로 튀어나왔잖아요. 양정철이가 윤석열 쪽에 깊이 가 있고 윤석열의 핵심 불이라는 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양정철이는 윤석열에 깊이 들어가 있고 양정철이는 내각제 개헌론자라는 건 세상이 다 알아요. 오늘 권성동이가 우원식 만나가지고 개헌 들어가자 그랬죠. 모든 목표는 박근혜 탄핵 때부터 내각제 개헌이었고 그게 실패했죠. 문재인한테 먹히라. 근데 문재인이가 윤석열이라는 또라이를 앉혀놓고 윤석열이 되면은 내각제 개헌 간다. 그래서 지금 내각제 개헌 가는 거 아닙니까 벌써. 그 내각제 개헌의 총 설계자는 누굽니까? 양정철이지. 양정철이가 문재인 쪽에서 윤석열을 키우고 김어준 시켜서 윤석열 도와주고 그런 놈들이 양정철이가 지금 윤석열 쪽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바로 권성동이가 개헌 들어간다고 아닙니까? 그러면 양정철은 지금 윤석열, 권성동, 심지어 한동훈하고 다 조율되고 있는 거예요. 그 양정철이는. 이번 기회에 내각제 개헌 가려고. 근데 김어준이는 양정철이가 지 편이래. 지하고 조국하고 양정철이가 한편이어서 북한 김정은이가 우리를 구해줄 거다 이러고 있는데 양정철이 뭡니까? 김어준 편이기도 하고 윤석열 편이기도 하고 권성동 편이기도 하고 한동훈 편이기도 하고 이게 뭐예요? 이게 내각제 세력이야 이게 지금. 그럼 김어준이는 왜 이 시점에서 양정철을 왜 꺼냈겠습니까? 양정철이가 주도해서 윤석열 적당히 정리하고 한동훈 앞세우고 김어준 시켜가지고 촛불 겨대지를 통해서 이재명 정리하고 개헌 가는 그 총사령관이 양정철이잖아요. 그 양정철 이름을 오늘 김어준이가 꺼내면서 그놈은 양정철은 내 편이다. 이 중요한 판에 잘못하면 양정철이 문제 때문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촛불 겨대지들에게 양정철은 내 편이다. 김어준이가 이제 지령을 떨어뜨린 거죠.
양정철은 내 편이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양정철 믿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양정철 이름이 왜 나옵니까? 왜 나와요? 양정철 이름이 지금. 윤석열이가 양정철을 왜 체포해요? 이게 핵심 브레인인데 지금도 윤석열이 양정철하고 상의하고 있을 텐데 윤석열이가 양정철을 왜 체포합니까? 우방국 대사관은 양정철 누군지 알아? 아마 미국 대사관, 일본 대사관 다 물어봐봐. 양정철 누군지 모를 거야. 근데 뭐 양정철이 나와 갑자기.